2026 밀라노 코르티나 동계올림픽에서 기다리던 대한민국 선수단의 첫 금메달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주인공은 스노보드 하프파이프의 최가온 선수인데요. 두 번이나 넘어지는 악조건 속에서도 마지막 3차 시기에서 기적 같은 대역전극을 썼습니다. 경기 초반 분위기는 암울했습니다. 최가온은 1차와 2차 시기 기술을 시도하다 연달아 파이프 벽에 부딪히며 쓰러졌습니다. 한동안 일어나지 못해 의료진이 투입될 정도로 충격이 컸고 점수는 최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최가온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3차 시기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부상 통증을 이겨내고 힘차게 날아오른 최가온은 주특기인 스위치 백사이드 900을 시작으로 고난도 기술을 완벽하게 성공시켰습니다. 경쟁자들의 추격이 이어졌지만 최가온의 점수를 넘는 선수는 없었고, 결국 대한민국 올림픽 역사상 최초의 스노보드 금메달이 확정됐습니다. 두 번의 실패를 딛고 일어선 18살 소녀의 투혼이 대한민국의 첫 금빛 낭보를 전했습니다.